스타트!
Bright moonbeam swivel on the rippling Rhine River, and my sweetheart waiting by the Rhine. Love dreams remind me I left my heart behind me by the dear old river Rhine.
초록색이 잘 안 어울리지만 날도 흐린데 화사한 거를 입어줘야지. 자켓은 이렇게 트위드 입어줄게요. 에어팟 프로 처음 샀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한데 약간 안 들려가지고 약간 길에서 들을 때 약간 위험할 것 같아요. 퇴근하고 집 가고 있어요. 집 들렀다가 운동하러 나갈 거예요. 집 가서 좀 쉬다가 나오면 처져서 절대 못 나올 걸 알기 때문에 바로 나와야 돼요. 운동 안 가는 게 좋겠어요. 아니 왜냐하면 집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 정리하려고 리빙박스를 사놨는데 그거를 빨리 치워야 될 것 같아서 내일 꼭 갈 거예요. 어찌하는 기고. 쉽네. 요거를 갖다가 저기 안에 넣어가지고 수납 공간에 만들 거예요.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지금 정리하려고 일부러 정리를 안 해놓은 거거든요. 일부러 다 끄집어 놓은 거라서 원래 이렇게 추접지는 않아요. 이 정도로. 청소 스타트! 월요일 아침부터 집에 오자마자 청소하는 것도 참 대단하다. 아니 근데 옷이 이래 많은데 왜 항상 입을 게 없는 걸까요? 참 신기해. 좀 정리됐죠? 오늘은 여기까지. 컷! 이거는 다 헌옷이에요. 헌옷은 아니고 안 입는 것들이라서 그냥 폐기 처분하려고 하는데 아예 한 번도 안 입은 옷도 있고 택도 안 뜯은 옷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깝긴 하지만 진짜 몇 년 동안 안 입었던 것들이라서. 전 제육 너무 좋아해서 먹어도 먹어도 안 질려요.
오늘은 약간 가디건 같지만 엄청 얇은 니트라기에는 약간 거친 재질이고요. 여기에다가 슬랙스 입어줬습니다. 아주 연한 핑크색이에요. 살짝 핏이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자라에서 산 자켓이에요. 이거 가을부터 되게 잘 입었던 자켓. 나가보겠습니다. 오호. 이거 산다고 퇴근길에 환승 5번 했어요. 아, 대단해. 오. 이건 얼그레이 버터바고요. 초코 머시기, 꾸 머시기 머시기, 황치즈 크림 푸딩, no sugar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2만 원. 맛만 볼게요. 단데? 맛있다. 근데 그 약간 속세적인 단맛이 아니라 살짝 찝찝한 단맛. 황치즈도 먹어볼게요. 이게 더 맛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강 가려고 도시락 쌀 거예요. 아니, 비엔나 조금만 살려 했는데 이거를 집었는데 이걸로 바꿔야지 하고 이거를 제자리에 안 놔둬버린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사버렸어. 크기가 왜 이렇게 중구난방이야. 아! 아! 짠! 호빵맨 귀엽죠? 아, 어제까지 미세먼지가 진짜 장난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많이 줄었대요. 다행이야.
머리 자르고 고데기 웨이브를 처음 하는데 어울릴지 모르겠네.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거 봄마다 제가 되게 잘 입거든요. 여기 허리에 단추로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어가지고. 근데 구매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아마 품절일 수도 있는데 플레어 스커트 입어줬어요. 다가 핑크 트위드 자켓 걸쳐줄게요. 완전 봄이야. 그리고 오늘 뭔가 많이 걸을 것 같아가지고 로퍼를 신으려고 했는데 너무 발 아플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운동화 신을 거예요. 새삥이요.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택도 안 뜯었어. 수 있을까? 분명 저번 주까지 추웠는데, 아니 따뜻했는데 오늘 갑자기 춥네요. 짠! 뭐 먹고 싶은지 하나씩 다 먹고 싶어. 우와, 맛있겠다.
열심히 따라가고 있어. 다리도 빠르셔.
아이, 덜 익었네. 오늘 분명 맑다고 했는데 지금 밖에 보니까 완전 쌀쌀해요. 일교차가 큰가 봐요. 오늘 사실 출근해서 먹을 도시락을 싸려 했는데 살짝 늦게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패스. 오늘 이렇게 그냥 자라 티셔츠 좀 많이 크롭이어가지고, 그리고 오늘 낮에는 따신데 지금 3도예요. 3도. 가디건에다가 아우터 하나 더. 낮에 더울 때는 벗고 입고 벗고 할 수 있도록. 바지는 언제나 그랬듯이 교복템 바지. 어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뭔가를 찍을 새가 없었어요. 운동을 갔다 와서 일할 거예요. 요즘에 운동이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진짜 거의 유산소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가서 그냥 천국의 계단만 조지고 올 생각이에요. 지금 세탁기 딱 돌려놓고 운동 딱 1시간 하고 오면 끝나 있겠죠?
와, 미쳤다. 벌써 벚꽃이 다 폈어요. 안 돼. 너무 더워서 결국 옷을 겉옷을 벗었어요. 자연스러운 과자 구매. 아, 밖에 날씨가 이제 진짜 반팔을 입어도 되겠어. 아몬드 브리즈에다가 쉐이크. 촬영을 했는데 지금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뭔가 색을 많이 한 거는 없지만 마음에 들어요. 유튜브 편집하는 날인데 밖에서 일하려고 했는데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나가기가 싫어졌어. 이 쿠팡에서 산 노트북 거치대인데 접힌 거 이제 알았어요. 왜냐면 이게 진짜 무겁고 단단한데 이게 엄청 세게 눌러야 이게 접히거든요. 엄청 힘줘야 돼가지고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잘 안 되길래 이대로 쓰는 거구나 했는데 접히는 거였어. 이거 펼 때도 이렇게 힘줘야 돼요. 그래서 당연히 나는 안 접히는 건 줄 알았지. 그릭 요거트. 밤잼이랑 같이 들은 거거든요. 그릭 요거트. 이거 아이비랑 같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으아! 어우, 왜 이렇게 요즘 정전기가 나는 걸까요? 지금은 좀 덜한데 진짜 최근 들어서 계속 이렇게 한번 빗으면은 진짜 사자처럼 붕 완전 떠요. 오늘은 좀 여유있게 일어나가지고 점심을 싹 챙겼어요. 헉, 배터리 없어. 오늘은 네, H&M 티에다가 이렇게 자켓 입어줬어요. 크롭 자켓. 낮에 조금 더울 것 같아가지고.
운동하고 집 왔어요. 사이비에다가 치즈 얹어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제가 영어 회화 어플을 구독해놓고 지금 안 쓴 지 한 2달인가? 닉네임도 꾸준 이름값 못했죠. 그래서 어플이 깔려는 있는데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핑계겠지만 진짜 바쁘기도 하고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 미루다가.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어플을 쓸 거예요. 광고 아니에요.
이것만 연습해 볼게요. 제일 큰 악센트를 줘야 해요.
Arrive, arrive, arrive.
그리고 hasn't arrived는 연음되는 방식.
Just two, just the two of us.
총 4
왜 이렇게 인식을 못해? Four total, four total, total four.
Four total.
프라이팬 씻어놔야지. 엥? 하나가 없는데? 뭐 이렇게 초콜릿 하나하나마다 맛이 설명이 있어요. Salted caramel. 어우 사람.
일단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 잃어버리셨는데요?
오늘이요.
오늘요? 오늘 잠깐만요. 안 들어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이전에 거 헬스장에 두고 왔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찾았는데 아, 새로 산 거 없어졌어요. 이것만 남고 케이스가 없어요. 토요일이라서 오늘 서울대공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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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거기 갈 거예요. 동물원 갈 거예요. 동물원. 분명 주말에 햇빛 짱짱하다 했는데 오늘은 흐리더라고요. 이번 주 지나면 아마 벚꽃 다 떨어질 필이라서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저번 주 주말에 입었던 트위드 입을 게 얘밖에 없어. 옷장에 옷이 많은데 항상 입을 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화장 좀 잘 먹었는데? 투표 완료. 날씨 짱! 갑자기 해가 떴어요. 달고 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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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달기 달기 밤양갱. 사람 진짜 많다.
나오지 마시고 발판 위에서 대기할게요.
고맙습니다. Welcome everyone.